제발. 만 하려면 회원가입이 필수인 시대가 됐어요. 같은 아이디 비밀번호로 하자니 보안 위험이 있고, 이걸 무릅쓰고 맞춘다고 하더라도 삼 개월마다 새로운 비밀번호로 바꾸라고 하니까 가끔씩 쓰는 아이디, 비밀번호까지 모두 기억하고 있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결국엔 별도로 메모장에 메모를 하거나 자동 아이디 비밀번호 완성 시스템을 이용하게 되는데, 이렇게 하면 내가 나인 것을 확실히 증명했다 이렇게 볼 수가 없죠. 사실 정보의 소유자가 정보를 소유하지 않고 이용하려는 서비스 업체에서 내 정보를 소유하기 때문에 내가 나인 것을 이 기업에게 증명을 해야 하는 이십일 세기 난제가 정말 많이 생겼어요. 내 신원 정보를 중앙화된 시스템에 의해서 통제당하는 개념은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잘못된 개념이었지만, 과거에는 이 대기업도 털리는 마당에 개인 소유자보다는 중앙화된 시스템에 보안 투자를 더 많이 하고 신원을 관리하는 게 더 안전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죠. 그런데 이제 블록체인이라는 보안 혁신 기술이 개발되었고 중앙화된 시스템보다 더 안전하다는 개념이 생겼기 때문에 이 신원증명시장, DID 시장이 정말 뜨거워요. DID 시스템은 Decentralized Identity라는 뜻으로 Decentralized가 분산적이다 뭐 이런 뜻이에요. 우리말로 분산 신원증명 또는 탈중앙화 신원증명이라고 해요. 디아이디는 발급자, 소유자, 검증자, 저장소, 사자가 참여하는 환경에서 소유자는 발급자, 정부이십사나 기타 자격증 발행기관 있죠. 이런 기관들에게 신원정보 발급을 요청을 하면 일정한 절차에 대한 신원 또는 자격의 증거로 제시하는 데이터를 발행받을 수가 있는데, 이때 발급자는 소유자 신원정보와 검증 정보를 저장소에 함께 등록을 시키고 소유자가 발급받은 신원정보를 정보가 필요한 검증자에게 제공을 하면 검증자는 이게 맞는지 틀렸는지 저장소를 통해서 검증을 하는 구조예요. 여기서 저장소가 바로 분산된 정보 저장 기술을 가진 구조고, 바로 블록체인의 기본적 개념, 불결성, 무결성, 탈중앙화를 이용하는 구조죠. 와, 어렵다고요? 맞아요. 사실 블록체인의 개념은 어려운 내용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반도체를 이해 못해도 스마트폰을 충분히 쓰듯이 구체적인 이해가 필요한 부분은 아니에요. 사실 디아이디는 블록체인이 처음에 탄생했을 때부터 이야기되던 기술인데, 오늘의 중요 포인트는 이 DID 시장 규모가 뚜렷하게 커지고 있다. 이게 포인트죠. 표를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시장 규모가 백일 달러인데 이천삼십 년에는 구백억 달러, 백조가 넘는 시장 규모가 될 것이라고 해요. 신원증명 발행 기관으로 정부의 역할이 정말 중요한데 정부도 이 DID 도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앞으로 일에서 이 년 내에 상용화가 될 것이라고 해요. 관계자에 따르면 향후 장애인증이나 학생증, 주민등록증이 모두 디지털 신분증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 보면 개혁적인 변화가 있을 것 같긴 해요. 이런 거 보면 정말 스마트폰이 이제 생필품 수준까지 올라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상용 사례를 찾아보다가 실제로 패스앱에 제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등록해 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걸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방송 중에 공개로 보여줄 수 있는 이유가 있죠. 이제 이런 신분증에 불필요한 정보는 표시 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좋아진 것 같아요. 스마트폰이 페이 기능이 강화가 되고 저도 사실상 지갑을 신분증 정도 때문에 들고 다녔는데 정말 이제는 신분증도 뭐 별도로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졌어요. 어린 세대들은 나중에 저희의 지갑을 보고 아날로그 지갑이다 이런 단어를 쓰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제 막 시장이 태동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만큼 업체별 주도권 싸움이 더 치열한데 국내에는 네 개의 연합체가 지금 각축전을 벌이고 있어요. 이 기업들은 앞으로 DID 기준이 될 기업들이고 또 표준의 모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요 시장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요 네 개의 얼라이언스는 알고 있어야 된다 라고 봐요. 먼저 이동통신 삼 사와 주요 은행들 그리고 삼성전자까지 귀족출신 같은 기업들을 주축으로 한 얼라이언스 이니셜은 파트너 컨소시엄 구성 사업자들이 고객이 지향하는 서비스를 각자 탑재하는 방식으로 규모를 키워 나갈 것으로 보여요. 다른 얼라이언스들보다 비투씨에 최적화된 모델이라고 해요. 최근 에스케이티가 이 이니셜을 통해서 고객센터 업무를 크게 줄이겠다 이런 소식이 또 있었어요. 두 번째, 코스닥 상장사죠. 보안인증 선도기업인 라온시큐어의 DID 얼라이언스 앱 이름 옴니원은 공공수주 사업을 늘려나가고 있고 국내외 금융 아이티 기업이 약 칠십 개가 넘게 포함이 되어 있어요. 특히 공공사업 수주가 이 얼라이언스의 강점인데 경상남도 도민카드를 발급을 했고 또 세종시에 블록체인 기반 자율주행 자동차 실내 플랫폼 구축 사업을 했고 최근에 LG CNS와 함께 컨소시엄을 구성을 해서 행정안전부와 화폐조폐공사가 발주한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구축하는 성과를 올렸어요. 어, 이 얼라이언스에는 해외 기업도 정말 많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글로벌 표준의 고지를 점하는데 정말 유리한 부분이 있다고 해요. 블록체인 기술 기업 아이콘루프의 DID 플랫폼 마이아이디를 중심으로 한 얼라이언스는 삼성전자, 케이비증권, 신한은행, 페이코 등등등등 이런 기관과 기업이 파트너사로 많이 참여했기 때문에 특히나 금융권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시중은행 첫 상용화 사례가 될 가능성이 높은 얼라이언스예요. 네 개 연합 중에 가장 늦게 출범했지만 가장 먼저 앱을 출시했고 정말 다양한 분야의 기업을 파트너로 하고 있는 코인플러스는 알리바바, 아이비엠에 이어서 블록체인 특허 등록 삼백삼십사 개로 세계 삼 위의 특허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블록체인 기술 기업으로도 정말 유명하죠. 이 얼라이언스의 마이키핀은 최근에 연합회원사 백 곳을 돌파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앞선 기업들도 연합회원사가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얼라이언스에서 구체적으로 회원사가 지금 몇 개가 있다, 정말 구체적으로 계속 업데이트해서 밝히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또 엔에이치증권을 주관사로 선정을 하면서 이 코인플러스가 상장을 준비한다고도 했죠. 여기까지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얼라이언스 사 파전으로 알아봤는데요. 초기 시장의 생태계가 늘 그렇듯 서열 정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블록체인의 호환성 문제, 즉 표준화 문제는 아직 넘지 못한 산이에요. DID 표준화에 대한 협의는 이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되고 있지만 구체적인 방안에 대한 소식은 없는 상태로 앞으로 서열 정리가 완벽해진다면 DID 활성화와 시장 규모는 더 커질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